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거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 볼린저 밴드를 요즘 트렌드로, 요즘은 좀 달라졌어요. 요즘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운영하는 방식이 예전하고 좀 달라졌습니다. 자, 요즘은 이제 거래량이 좀 적고 비트코인 유동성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로든 아래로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자, 제일 처음 보셔야 될 거는 이전하고 동일합니다. 자, 일봉을 먼저 들어가세요. 일봉을 먼저 들어가서 볼린저 모양을 먼저 보십시오. 되게 심플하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평일 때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자, 이렇게 수평일 때는 내가 롱을 여기서 잡았다. 그러면 익절 구간을 여기를 두시면 돼요. 내가 최대 익절 구간, 최대 익절 구간 여기 51. 자, 여기 마우스 커서 올리면 저 위에 노란색 숫자 세 가지 나오죠. 왼쪽 상단에, 차트 왼쪽 상단에 가운데가 상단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최대 우리가 많이 올라가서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이 51.3이에요. 더 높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멀리 못 가요. 단 그런 경우는 있어요. 우상향으로 끌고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 우상향으로 움직일 때는 여기서 뚫고 여기 가서 꼬리 남기고 볼린저 상단에 주차를 합니다. 여기에서 주차를 해요. 주차를 한 다음에 볼린저 밴드를 벌리면서 볼상을 계속 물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흔치 않아요. 이런 수평 구조에서는. 이런 구조에서는 어떤 무빙이 많이 나오냐면, 자, 여기에 한번 찍었죠. 찍고 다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중단에서 횡보합니다. 횡보하면서 우상향 차트를 만들면서 볼린저 밴드를 요렇게, 자, 차트가 찍었어요. 여기서 찍고 내려오면서 중단 터치 반등, 중단 상단 사이에서 횡보를 하면서 볼린저 밴드를 열립니다. 위로 열어요. 요렇게 해서 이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되면 제일 베스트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롱을 잡았다 그러면 익절로 볼 수 있는 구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은 볼린저 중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볼린저 상단. 이 두 가지를 익절 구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명확한 겁니다. 그래서 기준은 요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일봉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이게 수평일 때고 각도가 나왔을 때입니다. 엣지가 있을 때, 엣지가 있을 때의 이야기인데, 자, 엣지가 있을 때는 이 전체적인 모양의 방향성을 보세요. 이게 밑으로 뻗어 있는지 아니면 반대로 위로 뻗어 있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로 뻗어 있으면 이건 그냥 기본적인 겁니다. 위로 뻗어 있으면 우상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각선 아래로 뻗어 있을 경우에는 우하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상향이면 어떤 개념으로 보시면 되냐면, 우상향의 경우에는 비트가 볼린저 밴드 상단, 중단 사이에서 횡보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비트가 우하향이라고 할 때는 중단과 하단 사이에서 횡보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방향성을 추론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즘 세력이 어떻게 운용을 많이 하냐면, 자, 예전에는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처음은 수평 패턴으로 조금 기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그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수평으로 되어 있을 때는 숏, 롱 다 받아 먹을 수 있는 장이에요. 여기 올라가면 숏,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면 익절하고 롱. 이 이제 제일 기본이죠. 요게 이제 제일 쉬운 거고. 자, 그 다음에는 요즘은 어떤 패턴이 많이 나오냐. 패턴이 계속 달라지거든요. 요즘은 타고 가는 게 엄청 많아요. 요런 식의 모양이 되게 많이 나와요. 자, 초보자 볼린저 매매법이라고 하면 여기서 아마 롱을 잡을 거예요. 왜냐면 기본적인 볼린저 상단을 터치하고 내려왔을 때 아니면 터치했을 때 롱을 잡아라고 이제 처음에 이제 볼린저 입문 영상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초보자들은 여기서 롱을 잡아요. 그러면 여기서 롱 잡으면 이렇게 가면 지금 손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손실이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즘은 초보자들이 되게 힘든 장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걸로. 자, 요렇게 지금 차트가 쭉 그려지고 있습니다. 찍고 물고 갈 때는 잡지 마세요. 자, 봉 마감 기준으로 일단 보셔야 돼요. 물고 갔고 물고 갔고 물고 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잡아야 되나요? 이거는 지금 이미 그려져 있는 차트라서 잡아도 되는지 보이질 뿐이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거를 결정하기가 애매해요. 기다리세요. 왜? 볼린저가 각도가 지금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그럼 이거 기다리세요. 자, 그 다음에 내려오고 내려오고 다 계속 확인하세요. 이것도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이 아마 이렇게 떨어져도 볼린저 모양이 안 바뀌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후행성 지표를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기 힘들어요. 자, 그러면 요 정도 올라갔을 때는 한번 try 해볼 만해요. 요 정도 올라갔을 때. 근데 이게 떨어지고 나서도 볼린저 모양이 안 바뀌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여기서 익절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여기 부분에서 익절하는 것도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럼 뭘 봐야 되느냐? 일단 위에 거 보는 것도 있지만 밑에 것도 봐야 돼요.
밑에 거 중단. 중단 모양이 이렇게 갑자기 꺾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위에 올라가는데 중단 모양이 위로 안 가고 다른 방향으로 꺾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이제 숏을 잡아야 됩니다. 반대로 잡으려면. 그 다음에 얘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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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각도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이제 숏을 잡을 수 있죠. 근데 이것도 저것도 다 복잡해서 귀찮다. 그럴 때는 어디서 잡느냐면 요렇게 장대로 이탈했을 때, 여기서 잡을 수 있고 여기서 못 잡아요. 자, 얘 여기서 잡을 수 있어요. 요럴 때는 잡을 수 있어요, 숏을. 그러면 여기서 잡았으면 무조건 탈출각은 나오거든요. 요런 식으로 잡을 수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즘은 볼린저 상단을 터치했을 때 요런 식으로 각도가 나와 있을 때는 무조건 반대로 잡으면 안 돼요. 그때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자, 이거 두 개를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뚫고 여기로 내려갔을 때 요 중단 하단 모양이랑 상단 모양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뚫고 내려갔을 때 볼린저 모양이 다르죠. 그러니까 각도가 줄어들 때 잡아야 돼요, 무조건. 여기서는 이만큼 빠졌는데도 각도가 줄어들죠. 근데 여기서는 이만큼 떨어졌는데도 각도가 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제가 아까 이런 모양이 나올 때 잡으라고 했잖아요. 이게 이 모양이 시작될 때거든요. 이거는 상단까지 또 각도가 줄어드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럴 때는 숏을 잡게 되면 하단 요까지는 보기 힘들어요. 자, 여기서 잡으면 어디까지 볼 수 있냐면 한 요 정도까지 볼 수 있어요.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는 홀딩해서 갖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요까지는 못 봐요. 요까지는 좀 보기 힘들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즘은 타고 갑니다. 요즘 타고 가는 패턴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볼린저 매매를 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올라갈 때도 타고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타고 내려가요. 자, 내려갈 때도 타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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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여기도 계속. 자, 여기 찍었으니까 롱 잡아야 되잖아요. 롱 잡으면 탈출할 기회는 있지만 수익이 얼마 안 나기 때문에 물릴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것도 계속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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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즘 트렌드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아래로 뻗치던 위로 뻗치던 각도가 있을 때는 각도가 줄어들 때, 이 각도가 줄어들 때, 아니면 중단이나 상단, 위로 갈 때는 중단 하단, 밑으로 갈 때는 중단 상단의 각도가 바뀔 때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이 구간이 생기게 되거든요. 수렴 구간이. 수렴 구간에서는 기존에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상단에서 숏, 하단에서 롱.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냐면 지금 같은 경우는 타고 계속 가는 케이스예요.
자, 항상 볼린저 매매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모양이 나오면 우상향이나 슈팅 차트입니다. 이 모양이 나오면. 근데 만약에 이 모양에서 자, 슈팅이 나오던 뭐 볼린저 밴드를 두 번 돌파를 했다, 뭐 세 번 돌파를 했다. 근데 이제 그 이상 못 간다 하면 다시 하단까지 빠지는 모양새입니다. 이런 경우에 돌파가 안 나오면 다시 올린 거를 그대로 내뺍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계속 돌파를 시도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돌파를 못 해주잖아요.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쭉 올라왔다 칩시다. 그럼 이거 이상으로 다 빠집니다. 요즘은 그래요. 트렌드가. 이해되시죠? 자, 슈팅 나오죠 이제. 자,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사이에 슈팅이 한번 나왔었죠. 그럼 얘가 지금 계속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볼 상단을 물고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한번 슈팅이 짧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탈하면 안 돼요. 지금 숏자리 아닙니다. 우상향 패턴이에요. 자, 여기를 이탈하면 안 돼요. 이 동그라미 밖으로 이탈하면 안 돼요. 자, 얘가 지금 숏을 잡으려면 언제 잡아야 되면 벌어져 있잖아요. 밑으로 갈 때 이 모양이 나오기도 하고 위로 갈 때도 이 모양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밑으로 갈 때도 우하향 차트나 슈팅 자리, 위로 갈 때도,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 모양이 나올 때는 아래 위로 다 열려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차트가 위로 갈 때는 우상향 슈팅 차트고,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갈 때는 우하향입니다. 우하향 슈팅 차트입니다. 이건 아래 위로 다 적용이 됩니다. 이 모양은. 자, 근데 요 모양 있죠? 요즘 많이 나오는 모양이 요런 모양 많이 나옵니다. 요런 모양, 그리고 요런 모양. 이거는 힘이 비리비리한 거예요. 힘이 비리비리한 차트인데 이거는 슈팅 차트는 아니고 우하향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 우하향 차트, 우하향 차트, 우상향 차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가 이거 동그라미를 안 벗어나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 지금 현재 차트를 들어가서, 자, 얘가 이거 지금 동그라미를 벗어나면 안 돼요. 그러면 자, 여기서 동그라미를 벗어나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오냐면 요쯤에서 횡보를 합니다. 요쯤에서 횡보를 하게 되고, 요럴 때는 횡보를 하면서 다시 떨어질 확률이 커요. 요즘 요렇게 많이 움직입니다. 여기서 한번 지금 자, 동그라미 밖을 살짝 벗어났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동그라미 제가 쳐놓은 동그라미 살짝 간장찍기 했죠. 여기서 한번 숏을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서 지금 동그라미를 찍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여기서 동그라미를 찍었는데 이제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손절 구간을 짧게 잡고 들어가야 돼요. 자, 이게 볼상이 여기잖아요. 다시 얘가 양봉으로 회복해주고 여기까지 올라가줬을 때 바로 손절해줘야 돼요. 이거는.
이해되시죠? 요즘 어려워요. 요즘 매매하기가 진짜 까다로워요. 그래서 요게 현재 요즘 차트의 트렌드입니다. 이게 거래량이 없다 보니까 장이 매우 지루한 것도 있고, 횡보 하락, 횡보 상승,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계속 슈팅이 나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자리에서 갑자기 슈팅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뭐 엄청 많이 큰 금액으로 슈팅이 나오는 게 아니고 가만히 가다 갑자기 쑥 쏘고 가만히 가다 쑥 떨구고 이런 무빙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요즘 또 따로 다르게 많이 나오는 패턴 중 하나가, 자, 어떤 식으로 슈팅을 내느냐면, 자, 요게 지금 뻗어갔죠. 이렇게 뻗어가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꼬꾸라지면서 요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나올 때는 어떤 식으로 보면 되냐면, 자, 요런 모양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하여튼 요런 모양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요럴 때 여기 볼린저가 다물기 직전에 차트가 위에 있는지, 볼린저 중단 기준으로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예전에는 이런 모양 때 슈팅을 내지는 않았거든요. 슈팅을 내지는 않았고 수렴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 여기 하단에 있을 때는 갑자기 슈팅을 내서 볼린저를 밑으로 열어버려요. 이렇게 상단에 있을 때는 위로 엽니다. 슈팅을 내면서. 아니면 우상향 우하향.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되면 볼린저 중단 하단에서 마감이 되는지 볼린저 중단 상단에서 마감이 되는지를 보고 위아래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간혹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확률이 낮지만 우리는 확률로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1로 갈 확률이 더 높다. 100%는 없어요. 자, 그러면 내가 하단에서 이거 여기서 마감될 때 여기 하단에 있었다 해서 숏을 잡았어요. 여기서 숏을 잡았는데 반대로 나오면 바로 손절치고 나오세요. 그래서 이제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밑으로 갈 확률이 7대 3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확률로 보자고 하면 우리는 7에 걸었지만 3의 확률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대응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그때 바로 손절을 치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상단을 지금 안 물고 있잖아요. 이번 봉 마감이 중요해요. 지금 봉 마감이 중요하거든요. 지금 상단을 안 물게 되면 제가 아까 말했죠. 요렇게 이렇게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단을 물고 가야 돼요. 이거는 돌파 차트라서. 요 상단을 안 물게 되면 다시 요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해되시죠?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각도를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각도를 읽을 줄 알고, 저번에도 엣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엣지가 나오게 되면 내가 가는 방향성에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예전에는 5분봉만 봐도 충분했는데 요즘은 유동성이 너무 줄어들고 방향이 지멋대로라 가지고 애매할 때는 5분봉부터 12시봉까지 다 보세요. 12시봉까지 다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느낌으로 보시면 되냐면, 자, 얘가 지금 더 갈 1분봉은 별로 필요 없어요. 자, 얘가 지금 더 갈 수 있을까? 내가 지금 롱 잡았는데 여기서 익절해도 괜찮을까 하면 5분봉, 자, 5분봉은 지금 판단이 어렵죠. 자, 15분봉 보면 지금 상단 물고 있습니다. 아직 조금 더 갈 수 있겠네 라고 판단할 수 있고, 자, 30분봉 물고 있죠. 아직 더 갈 수 있겠네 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시간봉, 상단 물고 있네. 한 번 더 조금 더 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4시간봉 보면 중단 터치했네. 이거는 우상향으로 전환해가지고 47.7까지는 한번 우상향으로 가볼만 한데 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2시봉, 12시봉 이제 하단에서 찍고 올라오면서 여기 중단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네. 얘로 판단은 어렵지만 대신 단기 고점으로 47.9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47.7 4시간봉 단기 고점에 대해서, 자, 롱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롱을 잡고 있다고 가정하고 지금 답을 드리는 거예요. 단기 고점이 47.7, 그 다음에 47.9 익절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안전빵으로 가게 되면, 자, 1시간봉, 자, 지금 방금 이탈했네요. 지금 이제 익절해야 되죠. 아까 봤을 때 15, 30, 1시간 봉, 볼상 터치했기 때문에 익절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어요. 자, 5분봉은 상단 터치잖아요. 5분봉은 상단 터치를 했어요. 상단 터치를 했는데 5분봉 말고 30분봉을 우리가 봤을 때, 자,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럼 이런 경우에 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까지. 지금은 똑같이 물려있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보면 익절해야 되지만 30분봉이나 15분봉을 봤을 때 아직 볼상을 터치 안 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더 봐도 된다. 그래서 요즘은 좀 다양하게 봐야 돼요. 자, 내려오죠. 제가 아까 그렸던 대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시 이거 올린 거 그대로 내릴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되면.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볼린저 매매법을 하는 거는 확률이에요. 확률. 7대3 이상, 내가 70% 이상의 확률을 가지고 단타를 치는 혹은 장타를 치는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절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 예, 절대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볼린저 밴드랑 합쳐져야 될 게 대응입니다. 대응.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는데 반대 방향으로 갈 때는 무조건 내 시나리오와 다르게 움직일 때는 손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무리 매매를 잘하는 사람도 100% 맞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볼린저 매매 요즘은 각도를 중요하게 봐야 된다. 각도를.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판단을 하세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중단까지는 일단 무조건 내려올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매수세가 세지 않은 이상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제 중단을 찍고 중단을 돌파할지 안 할지를 볼린저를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때 만약에 중단으로 내려오면 이게 볼린저가 상단 볼린저의 모양을 먼저 볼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중단까지는 열어놔야 돼요. 지금 중단까지 여기 48.678. 자, 제가 메모해 놓을게요. 요까지는 일단 내려올 거로 보여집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이게 지금 비트겟이 차트가 많이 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다른 걸로 볼게요. 자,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요즘은 우하향, 우상향 모양이 엄청 많이 나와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각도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볼린저 밴드 각도. 자, 요럴 때는 요렇게 각도가 없어질 때를 무조건 잡으세요. 여기서 각도가 많죠. 여기서는 잡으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롱 잡으면 시급하거든요. 이것도 잡지 마세요. 이 각도가 완화가 되거나 엣지가 생길 때, 각도가 완화가 되거나 엣지가 생길 때 잡아야 되고, 자, 첫째는 여기 있죠. 요 구간. 요 구간은 숏 롱을 발라 먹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요 구간. 그 다음에 이런 구간을 각도가 없다라고 보거든요. 이런 구간. 이런 구간 각도가 없다고 보거든요. 롱 숏으로 발라 먹을 때는 아까 이제 제가 요 구간에서만 지금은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요 구간 수평일 때. 그 구간들이 이런 구간들이에요. 이 구간. 이해되시죠? 요 구간 때만 롱 숏을 잡아야 되고, 요즘은 단방향성으로 갖고 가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제가 아까 말한 거 응용이거든요. 요거 아까 제가 이거 이야기했죠. 요렇게 말리는 거. 요 모양. 자, 이 모양일 때 지금 이거는 대각선 모양이거든요. 대각선 엣지 모드. 그래서 여기 중단 돌파하고 크게 쏘죠. 반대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모양을 항상 기억하세요. 근데 요렇게 갈 때 무조건 쏘는 경우도 있고 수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요렇게. 그러면 이거는 또 요렇게 롱 숏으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런 모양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요 구간도 괜찮아요. 요런 구간들, 요 구간들, 요 구간도 long, short, long 발라 먹을 수 있는 구간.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단타 매매를 할 때 조심해야 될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 각도가 심하게 열려 있는 경우, 이 경우도 괜찮아요. 이런 경우는 요즘 돌파 매매를 해야 돼요. 요런 경우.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반대쪽 입장도 있고. 이런 경우 경사가 생기면 경사가 줄어들 때 롱을 타세요. 아니면 엣지가 나올 때, 여기 있죠? 엣지 나왔죠? 여기서 롱 잡아야 돼요. 근데 상단 못 찍어주면 바로 이탈, 익절해줘야 되고, 다시 경사가 생기죠. 여기서는 경사가 생기는 순간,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익절을 못했다, 이 경사가 생기는 순간 손절해줘야 돼요. 이거는 계속 타고 흐르잖아요. 오르는 것도 내리는 것도 요즘 요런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각도를 보고 좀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볼린저 밴드의 각도, 전체적인 추세 방향성. 이거를 제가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제가 한번 컨텐츠를 또 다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1번 케이스는 이렇게 됩니다. 2번 케이스는 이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3번 케이스는 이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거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보셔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로 솟구쳐 있죠. 세 개 다 방향이. 그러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렇게 되면서 우상향, 이게 이 모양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얘가 지금 반등해주면서 볼린저 밴드 모양이 바뀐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첫째, 중단 돌파가 되느냐, 중단 돌파가 되느냐면 여기 돌파하고 요쯤까지 빼느냐를 첫째 보면 추세를 바꿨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단을 터치한 후에 물고 가느냐 안 물고 가느냐, 그리고 아래 추세 볼린저 중단 각도하고 하단 각도가 다시 수평이나 밑으로 뻗치는 타이밍이 언젠지를 보고 숏을 잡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숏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숏을 안 잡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상방으로 뻗쳐져 있어서 이건 조금 더 봐야 돼요. 중단 터치할 때까지. 지금 요즘 이 볼린저 매매를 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우상향, 우하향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볼린저는 후행성 지표가 아니에요. 과거의 차트를 보면서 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얘가 지금 요까지 내려가죠. 얘가 지금 요까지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럼 볼린저 요렇게 바뀌어요. 지금 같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후행성 지표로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그때 패턴이 떴을 때 기록을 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그 기록물을 컨텐츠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요즘 장이 진짜 어려워요.
Check it out.